지금 알에서 병아리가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한 마리가 나왔었는데 또 한 마리가 더 나오려고 하고 있네요. 오, 나왔어요. 나왔어요. 와, 나왔네요. 하루 차이로 나왔네요. 신기하죠? 오골계예요. 얘는 오골계랍니다. 오골계인데 상당히 힘든가 보네요. 하루 차이로 한 마리는 엄청 커 보이고 청계거든요. 지금 졸릴 시간인데 저녁 늦게 나오고 있네요. 청계는 모이도 낮에 먹었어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주면 먹고, 물도 물 그릇을 조그맣게 줬더니 물도 먹더라고요. 하루 만에. 털도 폭실폭실해졌죠, 조금. 입에 모이도 묻히고 있네요, 지금. 오래 걸려요. 병아리는 나오기까지 엄청 오래 걸려요. 오, 진짜 나왔어요. 진짜 나왔네요. 나왔어요. 털에 젖어, 털이 물에 약간 젖은 듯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요. 진짜 나왔네요. 와. 새 알을 넣었는데 지금 두 마리가 부화된 거예요. 마사회에서 제가 오골계알이랑 청계알을 같이 갖고 왔었거든요. 잘 나왔네요. 무사히. 잘 나왔어요. 여기 있어요.
하루가 지나야 털이 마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10일 정도는 37도 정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36.8도에서 나왔어요. 제가 한 마리가 미리 태어나서 습도를 80%까지 올렸고요. 36.8도. 소리까지 되네요. 소리까지 내. 이게 지금 부화기는 아니에요. 육축기인데 제가 <laughs> 알이 태어나려고 할 때 지금 육축기에 옮겨 놓은 거예요. 저 녀석은 꽤 크고 얘는 지금 태어났네요. 와, 하루 차이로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나네요. 태어났어요. 신기하네요. 청계와 그 다음에 청계죠. 쟤는 하루 차이로 많이 크고요. 얘는 지금 오골계가 태어난 거죠. 아이고, 쫄려고 또 하네요, 또. 분리시켜 놔야 될까요? 하루는 분리시켜 놔야 되겠네요. 혹시라도. 아이고, 또 밟고까지 넘네요. 하루는 분리를 해놔야지 될 듯 하네요. 하루 정도는 털을 말리고 기운을 차릴 때까지 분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하루 차이가 엄청나죠? 아이고, 이것 보세요.
얘는 엄청 커졌어요. 하루 사이에 털을 부풀려갖고 털이 다 마른 거죠. 엄청 커졌고 쟤는 지금 태어나서 물에 젖어 있네요. 얘는 청계고 쟤는 오골계. 둘 다 검은 톤이네요. 근데 청계는 약간 흰 톤이 약간 있어요. 흰 톤이 약간 있는 거고. 아무튼 두 마리 다 잘 태어난 듯 합니다. 내일이면 뽀송뽀송 아마 예쁠 거예요. 근데 태어나서는 너무 약하고 힘이 없어서 소리내네요. 소리내. 보통은 어미닭이 털 속에 서로 숨어 있죠. 근데 부화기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이게 부화를 시켜달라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부화를 지금 시키고 있는 거예요. 밭에 데려다 놓을까 싶기도 하고요. 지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 명이 부화를 좀 시켜줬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듣다가 제가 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마침 제가 중고 부화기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부화가 잘 돼요. 그리고 육축기는 제가 선물로 받은 거고. 아무튼 하루 정도는 분리를 해놔야 되겠네요. 청계 병아리가 좀 강해서. 원래 새들은 하루 같은 날 태어나지 않으면은 약한 새는 이제 조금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어서. 아이고, 또랑해요. 얘는 또랑. 하루 차이로. 안 되겠네요. 분리해놔야 되겠네요. 하루는.
네, 영상이 뭐 아주 잘 찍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병아리가 태어나는 걸 찍어봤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쟤는 뭔가를 또 먹네요. 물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태어난 병아리 털이 폭실거리고 엄청 귀여워요. 청계랍니다. 얘는 청계. 하루만 지나면 저렇게 폭실폭실하면서 예쁜 병아리가 되는데 태어났을 때는 힘이 없어서 그래도 뭔가를 먹네요 지금. 여기서 동영상을 끝내고 약간 하루는 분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털이 폭실폭실해지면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쟤는 지금 하루 차에 엄청 청계는 건강하네요. 감사합니다.